당시에 김건희는 디올백, 도이치모터스 사건으로 공개 활동이 전면 중단된 상태였습니다. 그런데 그 텔레그램을 딱 주고받습니다. 그리고 나서 바로 다음 날 오월 십육일 백오십삼 일 만에 공개 행보를 시작하는데 그날이 무슨 날이냐? 바로 캄보디아와 관련된 행사입니다. 캄보디아 총리 부부를 만나요.
아, 그게 다음
음.
아.
바로 다음 날입니다.
날이구나.
이게 김건희에겐 너무 중요했던 거야. 이날 뭐 했는지가 중요하잖아.
아, 네.
캄보디아 대외 경제협력기금 두 배로 뻥튀기 한 날이야. 이날이 김건희에겐 너무 중요한 날이었기 때문에 오월 십오일 사법 리스크가 마무리될 필요성이 있었던 것 아니겠느냐.
아. 어떻게든.
오.
캄보디아 제 작품 어떻습니까?
어우, 저도 캄보디아 열심히 팠던 의원으로서 백 퍼센트 공감이고 깜짝 놀랐는데요.
아,
아니, 캄보디아에 우리나라가 보낸 예산이 사천억 원, 지금 분명히 뒷돈을 받았을 것이다.
네,
그 의심을 하고 있고 지금 파고 있고 또 도이치 파이낸셜이 캄보디아 은행을 하나 인수해서 예, 그 예산이 집행할 수 있는 통로 길을 열어놓은 거 아닙니까?
네, 인수했죠, 네, 네.
오, 서프라이즈인데요.
와.